자, 여러분, 신규 시즌 관련 개발자 노트가 떴습니다. 음모의 파도. 이거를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한번 봤는데, 와, 나 이거 이 게임에 뼈묻해도 되겠는데 최소한 삼 개월, 육 개월 이 정도 기간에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과금도 많이 해가지고 와, 이거 어떡하지 했는데 한동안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입니다. 이제 새로운 시즌이 곧 시작이 되거든요. 음모의 파도라는 이름이래요. 이게 새로운 컨텐츠, 새로운 스토리, 이걸 기반으로 한대. 내용을 한번 보면 여기 서버 오픈 사십 일차 공명 레벨 이백사십 레벨, 지금 맥시멈이 이백사십이죠. 그것까지 찍고 스토리 진행 이거 끝까지 보면 시즌 새로운 컨텐츠 체험 가능하다. 신규 스토리, 신규 영웅, 신규 이벤트, 신규 컨텐츠, 다양한 풍성한 보상 준비되어 있다. 신규 시즌에는 지금까지 육성한 게 전부 초기화가 되나요? 이런 질문 저도 많이 했고 시청자 형들도 많이 궁금한 거죠. 현재 여정의 장에 머물러 계신 신규 마스터, 우리 글로벌 서버예요. 이게 여정의 장입니다. 지금 저 이백사십 렙 다 찍었죠. 여정의 장 조건을 달성한 상황이죠. 초기화가 되지 않는다. 원래는 뭐 레벨 초기화가 될 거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영웅 수집, 영웅 등급, 영웅 전용 장비 육성, 공명 레벨 이백사십, 그리고 장비 획득한 거, 과거의 메아리 올려놓은 거, 일에서 이백사십 공명 레벨, 장비, 시즌 외 육성 라인. 그러니까 이게 기본 재료인 거예요. 새로운 시즌들이 앞으로도 계속 나올 텐데 그거의 출발점이 지금 우리 한국 서버에서 육성한 딱 지금 상황 이거인 것 같습니다. 모든 시즌에서 초기화가 되지 않으며 영구적으로 유지가 된다. 그러니까 음모의 파도 때 이백사십 레벨부터 시작을 하고 그 시즌이 끝나면 그 시즌에서 이백사십 레벨 이상 레벨을 올리고 할 거잖아요. 그러면 그게 다시 이백사십 레벨로 초기화돼서 다음 시즌 준비, 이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영웅들 레벨 초기화되고 이러면 언제 다시 올리나 이런 고민이 있었는데 그런 고민은 안 해도 될 것 같죠. 여기 시즌 내 육성 라인을 따로 또 설계를 한대요. 매 시즌마다. 그러니까 시즌별로 성장할 수 있는 장치를 그 시즌 특색에 맞게끔 만들 건가 봐요. 일종의 디아블로 같은 게임에서 보이는 거죠. 패스 오브 엑자일 하신 분들이라면 그거 생각하면 될 듯. 시즌별 메커니즘이 뚜렷하게 있는 그런 거? 그거를 모바일 게임에서 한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시즌별로 성장 요소가 다르니까 재미 요소 이런 것도 달라지겠죠? 그리고 일부 시즌에서는 영웅 스킬하고 전장 메커니즘이 변경된대요. 지금 솔직히 지루함을 느끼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지삼 서버 같은 일 일차부터 육성해가지고 이백사십 레벨 찍은 분들은 그게 지루해질 때쯤에 또는 지루함을 느끼고 있을 시점에 전장 메커니즘 변경돼가지고 또 새로운 거에 적응을 해야 되는 그게 또 재미죠. 그래서 더 많은 전략적 요소와 새로운 체험을 느낄 수 있도록 하겠다. 각 시즌 전용 컨텐츠 육성에 필요한 자원 넉넉하게 획득하고 신규 시즌 컨텐츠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거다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영웅 수치, 메커니즘 및 시스템 과부하 개선, 기존 마스터의 복귀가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기존 이백사십 레벨까지의 레벨, 캐릭터 육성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육성 라인의 적은 부담, 복귀 마스터를 위한 낮은 허들, 이런 걸로 작용을 하는 것 같죠? 그래서 한번 딱 만들어 놓으면 그걸 그대로 가는, 언제든지 복귀하고 싶어 이러면 시즌에 맞춰서 복귀를 하면 되는, 어, 이번 시즌 너무 지났는데 그러면은 다음 시즌 때 한번 복귀를 해볼까 해가지고 복귀를 해도 된다. 그렇게 만들어 놓겠다. 이거는 생각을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이러면 언제든지 복귀할 수가 있죠. 기존 정보 남아있고 새로운 거는 어차피 기존에 다른 시즌을 안 했던 거는 또 여기 밑에 보면 다른 장치에다가 저장이 된다는 측면이 또 있거든요. 그거를 하고 싶으면 또 거기 가가지고 그 시즌을 플레이하면 된대요. 뭐 보상까지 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른 시즌도 경험은 할 수 있다. 본인이 원하면. 야, 이게 정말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나죠. 솔직히 AFK 이 시리즈가 과금을 많이 하는 게임인데 과금 부담이 좀 센 게임이에요. 솔직히 제가 이십 일 만에 오백만 원 이렇게 찍을 정도면은 심하기는 합니다. 근데 그게 안 아까울 정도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죠. 이런 운영도 마찬가지입니다. 뭐야 이거? 모바일 게임에서 새로운 시즌을 한다고? 물론 새로운 시즌 때 새로운 캐릭 나오고 새로운 반신악마 스토리 진행상 나올 거 아니에요. 그거를 뽑아야겠고 과금을 일정 부분 해야 되는 측면이 있겠지만, 근데 모바일 게임의 가장 큰 그리고 고질적인 문제, 점점 지루해지는 거, 그거를 시즌별 컨텐츠로 극복을 하려는 것 같죠. 이런 시도 매우 찬성합니다. 모바일 게임을 제가 육 년 동안 다루고 있는데 와, 새롭네요. 괜찮은데? 과금을 이렇게 한 거 안 아까운데? 다음 시즌 준비하고 즐긴 다음에 어느 정도 즐기고 다 끝내놨으면 잠깐 쉬다가, 저 같은 경우는 다른 게임 하다가 다음 시즌에 맞춰가지고 공지하고 그 시즌 때 함께해요 여러분 뿌 이러면서 오면 되잖아. 나는 먼저 달릴 거니까 먼저 끝내고 이러면 괜찮지. 좋은데? 신규 시즌의 핵심 컨텐츠, 신규 스토리, 새로운 시즌 컨텐츠, 새로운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다. 한 번에 뭉텅이로 또 스토리가 매일매일 나오겠죠. 신규 컨텐츠, 낚시 컨텐츠, 그리고 영웅을 충분히 활용해야 하는 전략형 컨텐츠. 솔직히 컨텐츠의 개별 개수는 많은 편입니다. 그게 좀 빠르게 끝나고 하는 측면이 있기는 한데 이게 시즌별로 시즌마다 다양한 컨텐츠로 풍성한 게임 체험, 투자를 확실하게 해주네요. 기존 거 돌려막기 이런 느낌이 아니잖아. 지금 솔직히 말하고 싶은 게임이 막 입에 간질거리는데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아, 진짜 좀 빡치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아무튼 풍성한 혜택, 시즌 중 영웅 초대장, 다이아 전용 장비 레벨업 재료, 팝업 패키지 구매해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이런 거 육성 자원 각 시즌, 비시즌 이벤트 컨텐츠에서 획득할 수 있다. 매월 무료로. 이거는 뭐 예, 개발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겠죠. 공식 커뮤니티를 팔로우하고 최신 혜택 관련 소식을 받아봐라. 그리고 시즌 컨텐츠를 통해서 획득한 시즌 쿠폰이라는 게 있나 봐요. 음모의 파도에도 시즌 쿠폰이 있겠죠. 그러면 거기에서 무언가 다른 영웅, 출시되지 않은 영웅, 다른 자원 이런 걸 교환할 수 있대요. 그러면 시즌 플레이를 하는 의미가 있죠. 거기에서 먹은 걸로 영웅을 얻는다. 그 플레이 진행도로. 그러면 또 이것도 게임의 목표가 될 수 있겠죠. 오야, 장난 아닌데? 그러니까 게임을 되게 장기적으로 보고 있네요. 단번에 먹고 빠지려는 게 아니라 우리 게임 일 년 이상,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플레이를 하겠다. 이런 포부가 보이죠. 반응이 좋아야지 계속 되겠지만 좋네요. 뭔데요 이거 기획력. 신규 시즌에 주목할 만한 점. 각 시즌의 오픈 및 종료 시간은 전세계 동일. 지금 시즌에 입장을 하면 같은 시즌 컨텐츠를 즐기게 된다. 이게 아까 말씀드릴 거였던 지난 모든 시즌 맵과 지역, 스토리, 시간의 정원 컨텐츠에 저장이 된다. 이전 시즌 컨텐츠를 놓쳐도 여기에서 할 수가 있다. 지금 글로벌 서버에서 분쟁의 군가 시즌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시월 일일 이때 시간의 정원에서 체험할 수 있다. 즐겨볼 수가 있다. 여정의 장 메인 스토리를 완료한 모든 마스터는 분쟁의 군가, 지금 한국에서 하고 있는 스토리가 여정의 장 스토리예요. 이거를 이백사십까지 다 찍고 스토리 다 있으면은 이거를 체험할 수 있다. 컨텐츠 관련 보상도 획득할 수 있대. 뭔데? 뭐예요? 여기에 있는 우리가 구하지 못한 관련 보상이 있다면 나중에 시월 일일에 그때 여기에서 쫙 밀면서 컨텐츠 관련 보상, 커스텀이나 이런 거 획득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매우 좋죠. 분쟁의 군가 시즌을 글로벌에서 했던 사람들은 바로 음모의 파도 시즌 진행 가능. 공명 레벨 이백사십, 금빛 이상의 장 스토리 완료. 여정의 장에서 신규 시즌 음모의 파도로 진입할 수 있도록 진입 조건을 낮췄다. 초반 진행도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자동 사냥 수익 저장 오타죠. 자동 사냥 빠르게 보충 수령 기능 추가. 며칠 늦게 입장을 해도 시즌 초반에는 진행 차이를 쉽게 만회할 수 있도록 개선하겠다. 구월 십구일 예정. 다수의 시즌 콘텐츠에서는 기본 레벨 메커니즘, 이걸로 마스터 간의 레벨 차이 조정. 시즌 군명 레벨이 높아질수록 레벨에 따른 격차를 줄여보도록 하겠다. 레벨 차이로 인해서 함께 플레이할 수 없는 문제 방지하고자 한다. 이거는 좋죠. 다 같이 하는 게임이니까. 이런 식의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와, 야 이거 장난 없네요 여러분들. 야, 이거 돈 쓴 게 진짜 안 아까워. 시간 쓴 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새로운 거를 체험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딱 공지를 하고 실제로 진행이 되고 이러면 좋지. 모바일 게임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 가장 큰 그게 뭐냐면 게임이 너무 루즈하다예요. 똑같은 것만 계속하고 그러니까 잠깐 새로운 맵 나오고 하는데 그게 되게 일부분이고 해서 지루함을 되게 빨리 느끼거든. 근데 이거는 아싸리 시즌이 아예 통째로 바뀌어서 새로운 스토리, 새로운 컨텐츠 이런 걸로 기획을 하고 있다. 레벨 제한이나 이런 것도 이백사십 딱 기준점 잡아놓고 시즌 때 막 올리면서 게임했다가 초기화 이백사십, 다시 이때부터 다음 시즌. 좋죠. 내가 돈 쓰고 한 거 날아가지는 않을 거 아니야. 영웅들 초월해놓고 이런 것들. 물론 해당 시즌에서 열심히 한 레벨이나 이런 건 초기화가 되겠지만 그건 또 다음 시즌 때 충분히 기존의 육성 잘해놓은 거 활용해가지고 또 치고 나가면 되니까. 시즌 쿠폰 보상 제도가 있잖아요. 열심히 쓰면은 시즌 쿠폰이 많을 거고 그걸로 또 베네핏 얻고 다음 시즌 준비 이런 거? 야, 괜찮다. 이게 모바일 게임이냐 여러분들? 피씨 게임 그 이상을 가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과금 모델은 모바일 게임이 돈 벌기 쉬우니까 그걸 채택하고 이러는 게 맞는데 컨텐츠를 제공하는 자세는 한국 게임사들이 좀 이런 걸 배워야 되겠죠. 이런 거 보면은 정말 무서움을 느끼는 게 외국 게임은 원신도 그렇고 타워 오브 판타지 이런 게임도 그렇고 곧 나올 이완도 그렇고 확실하게 딱 기획을 해요. 게임답게 기획을 한 다음에 님들 우리 게임에 돈 쓰세요. 과금 비엠 조금 맵게 할게요. 이렇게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한국 게임이나 이런 게임사들은 게임 대충 만들어 라이브 서비스 하면서 보완해. 근데 과금 비엠은 매워. 여기에서 유저가 차이가 있죠. 확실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게임은 돈도 솔직히 기쁘겠어. 아, 이거는 확실히 게임에 투자를 해주는구나. 다음 시즌, 다음 컨텐츠 준비를 해도 되고 기대를 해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있는데 한국의 많은 모바일 게임들은 돈 쓰면서 불안하잖아. 이 게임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 어떤 문제가 발생하고 이게 어떻게 될지를 몰라. 문제점은 많은데 돈만 쓰라고 해. 점점 이 격차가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런 내용이 있다는 걸 전해드리고요. 지금 이거를 보는 윤쿵쿵 제 심정은 오, 돈하고 시간 쓴 거 일단 아깝지 않다. 최소한 삼 개월 이상 무조건 가겠다. 이런 생각. 솔직히 손 떨면서 했는데 괜찮죠? 좋네요. 미래가 있는 게임이다. 자, 준비를 한번 해보자고요. 구월 십구일이라고 새로운 시즌? 오케이. 저는 근데 준비 완료. 파라곤 두 장. 이것까지 갔으면 준비 완료지. 영웅풀 준비 완료. 들어와! 이제 베라 정도 leveling하고 얘들 천천히 하면서 기다리면 돼. 끝!